네, 이번에 리뷰해볼 넨도로이드는 이제 조조 4부랜다. 조조 6부의 주인공 이제 쿠조 조린입니다. 쿠조 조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조 시리즈 중에 유일한 여성 조조고 이제 뭔가 감옥이 생각나는 그런 조조기도 하죠. 뭐 조타로의 그 딸이고 이제 처음에 이제 조타로를 싫어했지만 이제 조타로의 이제 심정이라 해야 되나, 이제 사연을 이제 알게 되면서 이제 다시 조타로와 마지막에 협력하면서 동료들과 이제 최종 보스인 푸치를 이제 쓰러뜨리려 하죠. 그리고 유일하게 이제 최종 보스를 못 쓰러뜨린 조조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엠폴리오가 조스타 가문의 이제 조조 가문의 이제 그 의지를 이어받아 푸치를 이제 마지막에 대신 처리해주죠. 그리고 이제 이 푸치 새끼가 이제 이 새끼 때문에 이제 조조 유니버스가 아주 박살이 났죠. 아쉽게도 뭐 조조가 유일하게 이제 조린도 약간 성장형인데 이제 뭐 조르노나 이제 다른 애들에 비해 이제 오히려 최종 보스가 이제 스탠드 진화를 하는, 이제 푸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이트 스네이크에서 시문으로, 시문에서 이제 최종 단계인 메이드 인 헤븐 그 스탠드로 가죠. 조린은 또 이제 스톰프리라는 그런 이제 인간형 스탠드를 사용하는데 이제 실로 이제 막 뭘 하는 거랑, 그리고 오라오라, 무다무다, 오라오라 뭐. 근데 얘가 이제 조타로의 아들에서 오라오라 하는데 희한하게 이 넨도로이드에는 이제 특전으로 이제 오라오라 파츠가 들어있어서 좀 아쉽네요. 그럼 또 다른 표정 봐볼까요? 네, 뭐 이건 조린의 뭐 평상시 표정인 것 같네요. 뭐 무난한 표정이고요. 근데 뭔가 전에 소개했던 조르노의 그 웃는 표정처럼 약간 여유로운 표정 같네요. 그러니까 뭐 표정도 약간 요망해 보이고. 전 근데 조린 이 튀어나온 이 유두 같은 이 헤어스타일은 대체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좀 불편하네요. <laughs> 네. 그리고 조르노 조조를 상당한 그 스타 이제 왼쪽 어깨라 해야 되나? 등에 이제 별 모양이 이렇게 나 있고, 이제 조조 애들은 다 개성한 애들은 다 이렇게 별이 있죠. 그리고 조린 상징하는 나비 문신도 있고요. 네, 이렇게 조린의 넨도로이드를 살펴봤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조조 6부에 다 조린 엠폴리오 말고 이제 다 죽어가지고 푸치 때문에 다 죽죠. 그래가지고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이제 부긴 한데 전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네, 그럼 쿠조 조린 넨도로이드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